기도함으로 2021년 하반기 비전 PT 기도 시작반을 시작합니다.
우리 제2기 비전 PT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귀한 기도를 나누는 시간을 허락하심 감사합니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더 깊은 대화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오늘 우리 오산비전교회 안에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따뜻함과 은혜와 능력을 경험하는 일들이 우리 비전 PT 모인 모든 훈련생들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어려움과 그 아픔, 그 상처 가운데 하나님께서 치유의 능력을 우리의 기도로 말미암아 일하시고 또 어두운 이 시대 가운데 다음 세대를 살리는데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6주 동안 기도 시작반 책을 읽으며 기도에 대해서 알아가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회개 기도를 올려드리고 나라, 가정, 개인을 위해 또 오산비전교회를 위해 합심하여 기도드렸습니다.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통하여 저희 말씀을 참여하시고 말씀 안에서 또 아버지 하나님 은혜 주시어 주옵소서.
이용곤 집사님 정말 먼 거리에 있는 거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나와 예배하기를 결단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것들을 하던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사 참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깨달음을 알게.
요즘 어지러움증으로 많이 고통을 호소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깨끗게 낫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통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이 적은 자를 아버지 하나님 위로하게 하여 주시고 못하게 하여 주시며 그들을 찾아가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비전 PT 기도 모임에서는 기도뿐만이 아니라 코로나로 서로 만나고 교제하지 못하는 성도들 간의 교제와 즐거운 게임의 시간도 있었습니다.
두 번째 문제. 항상 속에 흑심을 품고 살아가는 게 있어요.
연필.
맞아요.
그 사람이야. <laughs>
먹으면 죽는데 안 먹을 수 없는 것은?
정숙!
정숙! 네.
정숙, 나이.
네. 예, 나이 맞습니다.
오.
<laughs>
6주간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결단과 다짐의 마음을 올려드립니다. 주님과 항상 교제하는 기도의 사람이 되겠습니다. 예수님께 소망을 두는 기도의 사람이 되겠습니다. 지경을 넓혀가는 기도의 사람이 되겠습니다. 영혼 구원 및 중보하는 기도의 사람이 되겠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쉼없이 기도하는 기도의 사람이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구하는 기도의 사람이 되겠습니다. 예수의 심장을 가지고 기도하는 기도의 사람이 되겠습니다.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는 기도의 사람이 되겠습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기도하는 기도의 사람이 되겠습니다. 교회와 성도님들을 위한 기도를 매일 10분씩 중보하는 기도의 사람이 되겠습니다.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않는 기도를 하는 기도의 사람이 되겠습니다. 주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기도의 사람이 되겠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합니다.